황소자리는 고정궁 땅의 성자로 시간을 들여 착실하게 형태화 해나가는 힘을 갖고 있습니다. 인내심이 강하기 때문에 한번 결정한 일은 무슨 일이 있어도 끝까지 추진해 갑니다. 외부의 영향에 흔들리지 않고 자기 인생의 중심축을 세워 살아갑니다. 황소자리와 인연을 갖고 태어나신 분들은 이러한 성향이 강하다고 볼 수 있습니다. 이번 만월은 이러한 특징을 가진 황소자리에서 일어나게 됩니다. 일의 완성을 나타내는 보름달 시즌이면서 부분월식이 겹치는 스페셜한 타이밍입니다. 일식이나 월식이 일어나는 경우에는 일반적인 신월만월 시즌보다 훨씬 더 에너지가 강해지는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월식 기간에는 반년이라는 장기적 시야로 그동안 해온 것들을 정리하거나 리셋을 하고 앞으로의 반년을 내다보고 새로운 한 걸음을 내딛는 것이 좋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의식을 하지 않더라도 월식을 맞이하는 시기엔 육 개월 전에 신월경에 뿌린 씨앗이 자연스럽게 하나의 결실로 나타나게 됩니다. 지금부터 육 개월 전 신월이나 대략 삼월에서 오월경을 떠올려 보세요. 그때 소원문을 작성하신 분들은 이번 타이밍에 소원 성취가 이루어질 수도 있고 소원문을 적지 않았다고 하더라도 올봄에 시작했던 일이 이 시즌에 분명한 성과로 나타날 가능성이 높습니다. 일의 도전이든 새로운 시작이든 인간관계에 대한 노력이든 모든 부분에서 만족할 만한 스테이지로 올라가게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해서 손에 넣은 결실은 더욱더 발전시켜 가겠다. 이러한 확고한 다짐도 중요합니다. 단기적인 행운으로 끝내지 마시고 미래로 연결해 갈 수 있도록 이번 시월 말에서 십일월 초에 마음을 단단히 잡고 힘껏 행동해 보세요. 우주가 여러분들의 강력한 지원군이 되어줄 것입니다. 이번 황소자리 만월은 영혼의 현생 테마를 상징하는 드래곤헤드 근처에서 일어납니다. 앞으로 내가 선택하고 나아가는 길은 나의 영혼이 바라는 미래입니다. 그리고 그 미래로 나아가는 데 있어서 우리 인간은 다양한 감정을 느끼고 경험을 쌓아가게 됩니다. 설령 눈앞의 현실에서는 이별이나 분리, 방향 전환, 재고, 시행착오 같은 장면이 전개된다고 하더라도 그 여정을 통해 도달하는 소중한 미래가 기다리고 있습니다. 예를 들어 영혼의 성장을 이룰 수 있는 현생 최고의 파트너를 만나게 되는 미래가 설정되어 있다고 해도 그 여정을 나아가는 길목마다 거쳐야 하는 관문이 있을 것입니다. 사랑하는 사람과의 이별, 어떠한 일에서의 실패, 갖고 싶어도 가질 수 없는 무언가 등등 그 경험 안에서 많은 것을 배우고 터득하면서 현생을 살아갈 것을 프로그래밍 되어 있는지도 모릅니다. 어쨌든 중요한 것은 내가 이 시즌에 자연스럽게 이끌리게 되고 선택하게 되고 또는 강제적으로 변화가 찾아온다고 해도 그 모든 것은 자신의 영혼이 바라는 미래라는 것입니다. 인간의 머리와 논리적 사고로는 설명할 수 없는 장면을 만나기도 하며 깊은 내면의 감정과 마주하게 됩니다. 나는 이곳에 오기 위해 그 수많은 길을 거쳐왔구나. 하지만 나는 충분해. 모든 경험이 소중했고 보물 같은 거야. 라고 진심으로 깨닫는 순간 더 이상 미래에 대한 불안도 두려움도 자신을 가둘 수 없을 것입니다. 나는 잘 살아왔고 앞으로도 살아갈 수 있는 모든 힘이 갖추어져 있어 라고 진심으로 믿을 수 있게 될 것입니다. 파트너십을 통해 풍요와 기회를 손에 넣는다. 칠하우스의 목성과 달이 함께하며 이번 만월 기간 사람과의 교류와 협력, 그리고 계약 등에서 반짝이는 행운의 소식이 있을지도 모릅니다. 토성도 협조하고 있고 드래곤헤드 근처에서 일어나는 월식이기 때문에 이 타이밍에 손에 넣게 된 협력관계나 기회, 만남 등은 단기로 끝나지 않고 오랜 시간 이어지는 관계로 성장할 것 같습니다. 서로 다른 가치관을 통해 성장한다. 그리고 관계는 무의식을 비추는 거울. 이번 시즌은 나를 나타내는 일 하우스와 타인 파트너를 나타내는 칠 하우스에 에너지가 집중됩니다. 자신과 타인의 차이점이나 가치관 차이로 인해 대립이나 스트레스 상황이 있을 수도 있는데요. 하지만 결과적으로는 타인을 통해 성장과 배움이 있는 시기입니다. 그리고 서로의 부딪힘이 있는 덕분에 자신의 가치관도 더욱더 넓힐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내가 활동하는 분야에서 라이벌이 등장하는 것을 싫어한다 라고 가정해 볼게요. 친목을 도모하고 협력하는 사람들을 제외하곤 모두 라이벌처럼 느껴지겠죠. 나의 울타리 안에 있는 사람들이 아니니까요. 하지만 내가 경쟁자라고 생각하는 사람들이 정말로 나의 경쟁자일까요? 바로 이 부분이 내가 고집하고 있던 가치관을 뒤집어 볼 수 있는 지점입니다. 내가 몸을 담고 있는 분야에서 라이벌, 경쟁자가 많아진다는 것은 그만큼 고객들의 수요가 늘어나고 있다는 의미이기도 합니다. 나 혼자서 독점하고 있고 경쟁자 수가 별로 없다는 것은 수요가 많지 않은 것이고 미래의 전망이 불투명한 상황이라는 것입니다. 경쟁자가 있기 때문에 오히려 내가 더 즐겁게 발전하기 위해 분발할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두 번째 예시로 책을 쓰려면 많은 경험이 필요하다. 경험 없이는 글을 쓸 수 없다라는 타인의 부정적인 의견을 들었다고 할게요. 하지만 이 세상엔 많은 의견이 있습니다. 책을 쓸 때 대단한 커리어가 없어도 된다.
아주 작은 일상의 경험도 귀중한 소재가 된다. 이렇게 말하는 의견도 있죠. 여러분들이 생각했을 때 전자의 의견에 동의한다면 어떤 경험이 필요한지 궁리해보고 앞으로 다양한 체험을 해나가면 좋을 것 같아요. 후자의 의견에 만약 동의를 한다면 지금 당장이라도 내가 글로 표현할 수 있는 나만의 소재를 찾아보는 거예요. 청소를 잘하는 능력, 스케줄 관리를 잘하는 방법, 아이를 키울 때 꼭 필요한 엄마 스킬 등등 나만의 소재를 찾아 글을 당장 적어보는 거예요. 이렇게 타인의 의견에 동조를 하고 힌트를 얻는다거나 또는 반대 의견에 서게 되면서 보이게 되는 아이디어도 있을 것입니다. 어쨌든 이 기간에는 나의 과거 의견이나 사고방식에 지나치게 고집하기보단 좀 더 넓은 시야에 서서 세상을 수용하는 힘이 필요합니다. 그렇게 해서 손에 넣게 되는 소중한 정보와 기회들은 앞으로 반년 동안 우리의 길을 반짝반짝 비춰줄 것입니다. 그리고 달은 무의식을 상징합니다. 인간관계는 나의 무의식, 즉 잠재의식을 비추는 거울로 사람과 대화를 나누고 함께하는 동안 내가 몰랐던 나의 일면을 알아차리고 그것을 긍정적인 방향으로 모색해 갈 수 있습니다. 과거에 고집하고 집착해온 것들, 상처받는 것에 대한 두려움과 불안, 미움, 질투의 감정 등 타인과의 교류를 통해서 알아차릴 수 있는 시기입니다. 내 안에 어떠한 감정이 있기 때문에 그것을 상대를 통해 비춰보게 되는 것인데요. 상대의 행동에 분노가 일어나는 것은 내 안에 그 행동에 대한 관계성이 있기 때문에 분노가 일어나는 것입니다. 내가 사람을 절대 믿지 못한다 라고 생각하면 신기하게도 정말로 나를 믿지 않는 사람이나 나를 기만하려는 사람이 주위에 나타나게 됩니다. 어쨌든 이러한 내면의 감정을 알아차리고 인정하는 스텝에서부터 큰 치유 효과가 있습니다. 어렴풋이라도 알아차릴 수 있는 사람은 분명 미래의 시선이 달라집니다. 잠재의식의 응어리가 차츰 정화되고 현실과 이상의 모순을 제거하고 미래의 튼튼한 가능성의 씨앗을 심을 수 있습니다. 이번 만월에 새로운 내가 되기로 선언하시고 우주의 정화 에너지 가득 받으시길 바랄게요. 지금의 환경과 관계, 일을 내려놓을 것인가 결정하는 것은 나에게 달려있다. 만월 시즌의 별의 흐름에서 황소자리와 전갈자리 사인 특징과 도수의 위치를 보더라도 일상에서 마주하는 모든 일에 견실한 연결을 강조하고 있는데요. 나와 파트너 또는 외부 환경을 연결하고 수용하고자 하는 그런 노력의 흐름입니다. 물론 이것이 감당할 수 있는 일이라면 괜찮습니다. 그런 경우에는 행복과 기쁨이 언제나 여러분들과 함께할 것입니다. 하지만 반드시 견실하게 만들어가야 해. 함께하려면 나는 참아야 해 라는 지나친 요구에 부응하려고 자신을 코너에 몰아넣고 있다거나 심각하게 무리를 하고 있다면 이 시즌의 근본부터 재고해보는 편이 좋습니다. 만약 현재의 관계나 환경에 자신을 억지로 맞추는 것을 멈추지 않는다면 월식의 특성상 앞으로 향후 반년 동안 감정의 다운과 위화감의 감정이 계속 올라올 수 있습니다. 내가 이 상황을 감당할 수 있는 능력과 힘이 되는지, 체력적으로 무리가 없는지 현실적이고 이성적인 시각으로 자신을 바라보세요. 타인과 환경에 무조건 맞추기만 하는 것이 정답이 아닐 때도 있습니다. 이번 만월은 파워풀한 에너지로 자기 실현이 가능한 타이밍이기도 한데요. 모든 결정은 내가 내릴 수 있습니다. 인생의 중심축을 뿌리부터 다시 차근차근 세워나가 보세요. 불필요한 관계, 더 이상 도움이 되지 않는 일이나 가치관은 힘껏 내려놓기. 그 용기 있는 선택을 우주도 응원해주고 있습니다. 미래를 멀리 바라보는 시야로 노력하고 행동한다. 그리고 나에게 가장 중요한 일에 도전하기. 전갈자리의 욕망과 집착, 황소자리의 소유에 대한 고집이 강해지고 있는 무드이기 때문에 눈앞에 펼쳐지는 작은 사물에만 집중하다가 전체상이 보이지 않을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그렇다고는 해도 토성의 협력 에너지가 긴장감을 완화시켜주고 있어서 분명 이런 경우에도 돌파구는 있습니다. 그리고 그 해결의 돌파구는 바로 내면의 관찰입니다. 집착으로 인해 트러블이 일어났다면 또는 스트레스 상황에 놓여 있다면 잠시 한 걸음 물러나 그 상황을 관찰해 보세요. 예를 들어 현실과 이상의 갭에서 오는 불안으로 나는 역시 안 되나 봐 라고 생각하게 된 순간 잠시 그 생각을 멈추고 차분히 내면을 바라보세요. 실은 잘 안 될 거라는 불안을 느껴도 나의 이상을 포기하고 싶진 않아, 이렇게 마음에서 외치고 있진 않나요? 그 마음을 솔직하게 인정하고 안아주세요. 그 다음에는 나의 이상을 이미 이룬 사람들의 스토리를 찾아보는 거예요. 어떤 일이 있었는지, 그들이 어떤 말을 하는지, 나에게 지금 필요한 정보는 무엇인지 차근차근 모색해 보는 겁니다. 그렇게 잠시 리프레시를 한 후에 나도 할 수 있어. 조금 더 시간이 필요하겠지만 미래로 연결되는 다리를 하나씩 만들어 나갈 거야. 이렇게 마음의 방향을 전환합니다. 그리고 이후에 착실히 노력을 해나간다면 반드시 결과가 따라올 것입니다. 토성은 시간과 노력, 성실함을 상징하는 별이에요. 내가 하는 일에서 시간과 노력이 조금 더 필요할 수도 있겠지만 토성은 노력에 대한 결과는 반드시 손에 넣을 수 있도록 도와줍니다. 그러니 이 시즌에 미래를 좀 더 멀리 넓게 바라보시고 정말 나에게 중요한 일을 선택해서 도전해주세요. 중요하지 않은 것은 잠시 뒤로 하고 가장 중요한 것에 에너지를 집중적으로 쏟을 수 있다면 반년 후에 반드시 멋진 결실을 손에 넣을 수 있을 것입니다. 이천이십삼 년 시월 이십구일 오전 다섯 시 이십오 분에 황소자리에서 만월이 일어납니다. 지금부터 소개해드리는 문워크 내용은 일본 점성술가 케이코님의 저서를 일부 참고했습니다. 출처는 영상 정보란을 참고해 주시고요. 소원문 목록 중에는 제가 직접 창작한 문장도 일부 포함됩니다. 먼저 소원 작성 시간과 void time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이번 황소자리 만월이 일어나는 기점에는 소원 성취를 방해하는 void time이 없습니다. 바로 소원을 작성해도 되고요. 하지만 시월 삼십일 오후 이십 시 삼십칠 분부터 시월 삼십일일 오전 영 시 구 분까지 짧지만 약 세 시간 반 정도 void time이 있기 때문에 이 시간을 피해서 소원을 작성해 주세요. 참고로 소원 적기는 황소자리 만월이 일어나는 기점으로 최대 사십팔 시간 이내로 끝내주세요. 그리고 최대한 빨리 적을수록 좋습니다. 만월 기점 여덟 시간 이내로 적는 것이 효과가 가장 좋다고 합니다. 문워터 제조를 원하시는 분들은 밤 시간대에 제조해 주시고요. void time은 겹치지 않는 것이 가장 좋지만 조금 겹쳐도 문제는 없습니다. 시월 이십구일에서 시월 삼십일 중에 해가 지고 난 후 초저녁 시간이나 밤 시간대 또는 새벽 한 시에서 세 시 사이도 모두 가능합니다. 다만 새벽 한 시에서 세 시에 제조하시는 분들은 해가 뜨기 전에는 꼭 보틀을 정리해 주세요. 햇빛이 들어가면 안 됩니다. 그리고 제조한 문워터는 만든 즉시 음용을 마치거나 다음날 오전 중에 꼭 마셔주세요. 자세한 문워터 제조 방법은 과거 영상과 전자책을 참고해주세요. 다음은 소원문 작성 방법입니다. 만월은 결실과 풍요의 에너지를 갖고 있고 완료와 종료의 에너지를 나타냅니다. 때문에 성취 소원과 내려놓기 소원 양쪽에 큰 힘을 보내줍니다. 소원문을 작성할 땐 만월 시즌엔 이미 이루어진 것처럼 나는 뭐뭐 했습니다. 감사합니다 달님 완료문의 문장으로 적습니다. 또는 이미 이루어져 진행 중이라는 의미로 나는 뭐뭐 하고 있어요. 감사합니다 달님 현재 진행형의 문장으로 적습니다. 만월 소원문에는 소원문 항목마다 감사합니다 라는 문구를 꼭 함께 적어주세요. 소원문은 종이나 자신이 좋아하는 노트에 작성하면 됩니다. 연필이 아닌 펜으로 작성해주세요. 핸드폰이나 아이패드에 기록하지 않습니다. 가급적 조용한 장소에서 마음을 담아 정성껏 작성해주세요. 만약 카페 같은 외부 공간에서 작성하신다면 조용한 명상음악을 들으시면서 집중해 작성하는 걸 추천드립니다. 소원문 목록은 두 개에서 여덟 개 이하가 베스트고요.
한두 개 정도 조금 더 추가하는 것은 상관없습니다. 소원문을 작성하는 순간엔 해당 소원문이 이루어진 모습을 상상하면서 작성하면 끌어당김의 효과가 더욱더 극대화됩니다. 참고로 소원문 노트는 작성한 이후에 계속 보관해도 괜찮지만 수시로 들여다보지 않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문워크 소원 적는 법에 대해서 잘 모르시거나 처음이신 분들은 문워크 팁 관련 영상도 꼭 함께 시청해주세요. 다음은 황소자리 만월이 이루어주는 테마입니다. 의식주의 퀄리티를 높인다. 불확실한 것을 확실한 것으로 만든다. 수입과 재산을 늘린다. 재능과 센스를 돈으로 바꾼다. 끈기 있게 열중한다. 일과 사물을 안정적으로 착지시킨다. 견실한 남녀관계를 만든다. 인생의 모든 풍요로움을 만끽한다. 등이 있습니다. 황소자리 만월이 해소하고 정화해주는 테마에는 완고한 면이나 융통성이 없는 면, 고집과 집착, 잃어버리는 것에 대한 두려움, 목과 기관지, 목소리, 갑상선에 관련된 트러블 등이 있습니다. 이러한 부분을 해소하고 싶다면 소원문으로 꼭 작성해보세요. 다음은 대표 소원 예시를 소개해드리겠습니다. 파트너와 함께 시작한 가게가 순식간에 대인기를 끌었어요. 오픈 첫 달부터 매출 천만 원을 넘겼고 그동안 꿈꿔온 대로 모두 실현되고 있습니다. 감사합니다. 마음속 깊은 곳에 깊이 각인되어 있던 가난한 사고방식을 완전히 지우고 지금은 충분히 부자가 된 기분이에요. 감사합니다. 나는 불필요한 인간관계를 해소하고 풍요로움과 수입 상승으로 연결되는 새로운 인맥을 손에 넣었습니다. 감사합니다. 이 시즌에는 파트너십, 재능, 풍요로움이 메인 테마가 되는 월식인데요. 어떤 사람과 함께하면 풍요로워질 수 있는지를 명확하게 이미지해서 소원문으로 발신해주세요. 행복한 커플, 결혼의 성취를 소망하기에도 좋고 반대로 불필요한 관계를 청산했다고 선언하기에도 좋습니다. 황소자리 목성기의 혜택을 수입 상승과 재능 발전에 포커스를 맞춰 진행하는 소원문도 좋습니다. 다음은 황소자리 만월 문워크 구체적인 키워드와 소원 예시를 소개해드리겠습니다. 먼저 구체적인 키워드입니다. 수입, 부, 재산, 자산, 경제적 안정, 여유, 의식주, 가치, 센스, 오감, 감성, 예술, 전문기술, 장인의 기술, 천성적인 자질, 식물, 꽃, 나무, 그린, 대지, 오가닉, 자연스러운, 감촉, 쾌적한, 마음 편안한, 부자의 윤택한, 만족한, 사치, 하이 클래스, 고품격, 높은 퀄리티, 가치 있는, 진정한, 착실하게 한 걸음 한 걸음, 견실하게 충분히, 매주, 매월, 정기적으로 채워지다, 지속하다, 축적되다, 안심하다, 만끽하다, 축복을 받다 등이 있습니다. 소원문을 작성하실 때 황소자리의 키워드를 같이 믹스해서 작성하시면 끌어당김의 효과가 더욱더 극대화됩니다. 다음은 구체적인 소원 예시를 소개해드리겠습니다. 먼저 남녀관계 파트너십 소망 예시입니다. 나는 서로 가치관이 맞고 대화가 잘 통하는 남성과 만나 결혼에 골인하였고 평생 신뢰하는 관계가 되었습니다. 감사합니다. 나는 자기 재능으로 성공한 부자 파트너와 만나 풍요롭고 행복한 인생을 손에 넣었습니다. 감사합니다. 나는 제이씨와의 관계가 차분히 발전하게 되어 우리의 미래를 이야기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순조로운 관계 발전에 진심으로 감사합니다. 나는 반년 안에 새로운 운명의 파트너와 만나 아름다운 결혼 반지를 선물 받았습니다. 감사합니다. 다음은 업무, 비즈니스, 금전, 수입 소망 예시입니다. 나는 일 년 이내로 자신의 재능과 센스, 감성을 충분히 발휘할 수 있는 일을 만나게 되었습니다. 감사합니다. 나는 재능과 감성을 살려 꾸준히 일에 매진했더니 수입이 세 배 이상 껑충 뛰어올랐습니다. 감사합니다. 나는 인생의 풍요를 충분히 만끽할 수 있는 금전을 매달 즐겁게 꾸준히 벌고 있습니다. 감사합니다. 금전에 대한 고민과 불안이 모두 사라졌습니다. 지금은 기분 좋게 돈을 쓰고 운의 순환을 긍정적으로 받고 있어요. 감사합니다. 돈과 물건에 대한 집착이 자연스럽게 사라졌습니다. 나는 지금 필요한 것을 자연스럽게 끌어당길 자신감이 있습니다. 감사합니다. 다음은 성격, 습관, 건강, 기타 소망 예시입니다. 나는 일단 시작한 것을 끝까지 노력해서 반드시 원하는 것을 손에 넣고 있습니다. 감사합니다. 나는 진정 가치를 느낄 수 있는 일에만 시간을 보내고 있어요. 그랬더니 항상 풍요를 끌어당깁니다. 감사합니다. 나는 매주 우리 집에 있는 식물들을 잘 보살피고 즐겼더니 풍요와 긍정의 파워가 가득 충전되었습니다. 감사합니다. 나는 건강관리를 꾸준히 했더니 몸도 마음도 안정적으로 바뀌고 최상의 상태를 유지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감사합니다. 나는 고집세고 완고했던 성격이 점점 부드러운 성격으로 바뀌게 되어 어디를 가든 사람들의 사랑을 받고 있습니다. 감사합니다. 나는 미래에 대한 불안을 해소하고 지금 하는 일에서 풍요와 행복을 매일매일 느끼고 있습니다. 그리고 내가 느끼고 있는 미래가 바로 실현되고 있습니다. 감사합니다. 황소자리 만월 문워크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럭키님들의 소중한 소원이 빠르게 성취되길 바랄게요. 감사합니다.